11월 22일부터 28일까지 일주일간의 뉴질랜드 COVID-19 소식을 정리했습니다. 먼저 백신 접종률을 살펴보겠습니다. 11월 28일까지 뉴질랜드 전국 백신 접종률은 1차 92%, 2차 85%입니다. 20개 지역 보건위 중 오클랜드 메트로의 백신 접종률은 1차 94%이며 2차 89%입니다. 와이카토 백신 접종률은 1차 91%, 2차 83%입니다. 캔터버리 백신 접종률은 1차 95%, 2차 88%입니다. 캐피탈 앤 코스트는 1차 95%, 2차 90%에 도달했습니다. 다음은 COVID-19 Protection Framework System 전환 소식입니다. 이제 12월 3일부터 뉴질랜드 전역이 CPFS, COVID-19 Protection Framework System으로 전환됩니다. 신호등 시스템인 CPFS는 백신 접종률에 따라 각 지역 보건위별로 Red, Orange, Green 레벨 전환이 적용됩니다. 오클랜드는 12월 2일 밤 11시 59분부터 새 신호등 시스템인 CPFS의 Red 레벨로 전환됩니다. 오클랜드 이외 지역은 11월 29일 내각 회의를 통해 레벨이 결정된 후 발표됩니다. 현재의 COVID-19 Alert Level 시스템보다 COVID-19 Protection Framework 시스템은 완화된 규정으로 백신 완전 접종자들은 레벨에 따라 일상생활로 복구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COVID-19는 우리 주변에 있으므로 마스크 착용과 모르는 사람과의 사회적 거리 유지 등 기본적인 보건 규칙을 지키며 바이러스로부터 안전한 생활을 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지난 일주일 동안의 1일 확진자 수와 병원 입원자 수를 살펴보겠습니다. 보건부에서는 작은 증상이라도 검사를 받고 백신 접종하지 않은 사람은 백신 접종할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COVID-19 검사소나 백신 접종센터의 위치를 확인하려면 healthpoint.co.nz 웹사이트를 방문하면 됩니다. COVID-19 공식 웹사이트 covid19.govt.nz에서도 관련 정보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www.mycovidrecord.nz에서는 백신 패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COVID-19 백신 접종에 궁금한 점은 뉴질랜드의 한인 의료 및 보건, 복지 분야 종사자들이 모인 단체인 Korean Community Wellness Society에 한국어로 문의할 수 있으며 구글 폼 링크를 통해 질문할 수 있습니다. COVID-19에 확진된 뉴질랜드 한인 동포는 긴급 방역 구호 물품을 오클랜드 영사관 027-297-0123 또는 027-646-0404에 신청할 수 있습니다. 개인정보는 보호되며 영사관에서 직접 제공합니다. 지난 7일 동안의 뉴질랜드 COVID-19 소식이었습니다. 오클랜드에서 김도영입니다.